할렐루야. 저는 어릴 때 이 세상에 교회, 정확히 말하면 교파가 많은 것이 아주 불만이었습니다. 그래서 늘 교회가 싸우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게 싫었어요. 장로교회 같은 경우 기독교 장로회와 예수교 장로회 이 둘로 나뉘어져 가지고 맨날 기독교와 예수교가 싸운다고 하는 어처구니 없는 말이 돌 정도로 그렇게 서로들 갈등이 있었죠. 그러더니 예수교 장로회도 통합, 합동으로까지 이렇게 둘로 또 짜게집니다. 어린 나이에 참 이상했어요. 통합, 합동 뒤집으면 다 똑같은 건데 왜 이게 뒤집어지지 못하고 고집을 부리면서 서로 다툴까 싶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창 한국교회 분열이 이루어질 때 주일 아침 한 가족이 집을 나서면서 엄마는 순복음교회, 아빠는 장로교회, 아이들은 감리교회, 이런 식으로 한 가족이 짜게져서 각자의 교회로 가는 모습을 보고서는 참 마음 아파한 적이 있습니다. 왜 교파들이 이렇게 많을까? 왜 그래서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드는가 했죠. 왜 교파가 이리 많을까요? 철이 들고 나서 알았습니다. 저는 순복음교회 가서 예배 드리는 게 매우 힘듭니다. 왜냐하면 좀 요란하면 정신을 못 차리겠어. 열정적인 거기에 말이죠. 때로는 우리보다 더 엄격한 아주 보수적인 고신파나 합동 정토에 가서는 그 예배 드리다 보니까 아주 숨이 막힐 것 같아요. 꼼짝 못하게 만드는 그 분위기에 아주 죽겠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아하, 교단이 여러 개인 것은 이게 복이구나. 자기에게 맞는 교회를 선택해 가라 하는 것이요. 그 교단의 성격 특징에는 여러분 우열은 없습니다. 그 성격대로 그 취향의 교인들이 모여서 그들식으로 예배를 드리고 성도의 교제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어느 교단인가 하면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교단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다 받아들이지만 우리 나름의 신학과 고백과 정서, 예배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억지로 등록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신학과 우리의 예배, 우리의 정서가 맞는 서로 통하는 분들이 자연스레 등록하여서 함께 행복한 교회 생활을 하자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소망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왕십리 중앙교회는 참 좋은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나만 그런 건 아니죠.
자, 오늘 본문에는 어느 교회의 탄생 이야기가 나옵니다. 당시의 교회는요, 예루살렘 교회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밖에 없었죠. 분명 주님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셨는데도 사도들과 성도들은 어떤 연유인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예루살렘에서 그저 북적대고 있었습니다. 하루에 3,000명씩이나 늘어나는 교인들, 그 급성장하는 교세에 즐거움을 감추지 못하고 주님이 주신 사명은 망각하고 이런 추세로 가면은 하나님의 나라 천년왕국이 곧 이루어지겠다 싶었는지 예루살렘을 떠날 생각을 아예 하지를 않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을 책망하셨는지 그 잘 나가던 예루살렘 교회에 박해가 찾아옵니다. 무서운 핍박이 일어나고 훌륭한 지도자 스데반이 순교를 당하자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이게 웬일인가 싶어가지고 드디어 그때부터 뿔뿔이 흩어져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것은 신앙 때문에, 예수 때문에 도망가는 사람들이 가는 곳마다 들리는 곳마다 예수를 증거하며 도망을 갑니다. 예수 때문에 도망가는 사람이 그 예수를 퍼뜨리면서 도망을 갑니다. 숨어서 신분을 감추고 도망가야 할 사람들이 말이죠. 이해가 되십니까? 때로는 말이죠, 신앙이란 게 이해가 잘 안 돼요. 논리와 이성으로 볼 때 말도 안 돼요. 그런데 실제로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일을 해요. 그렇게 살면 손해를 보고 그렇게 하면 망할 것이 뻔한데도 그렇게 해요. 왜 그럴까요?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사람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수 때문에 도망가는 사람들이 그 예수를 전파하면서 도망을 갑니다. 그랬더니 수많은 사람들이 돌아왔다라고 합니다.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이지만 그들이 그렇게 할 때에 주의 손이 함께 하심으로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고 어떤 신앙적 행동을 할 때 논리와 상식으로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분명 주님께서 원하신 것이다, 내 깊은 신앙심에서 일어난 일이다 라고 싶을 때에는 여러분 용기를 내어서 감당합시다. 그러면 거기에 주의 손이 함께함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나는 왕십리중앙교회 목회자로서 우리 성도들의 삶에서 이런 놀라운 역사, 이런 역사가 일어날 줄은 정말 정말 꿈에도 몰랐어요 라고 하는 그런 감격스러운 역사들이 믿음과 성령의 감동에 순종하는 가운데 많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신앙 때문에 도망가던 사람들, 그들이 예수를 증거하며 가다 보니까 주의 손이 함께하여서 안디옥에서 엄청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엄청난 이방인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대역사가 일어났습니다. 22절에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믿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그래서 드디어 안디옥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 딱 하나였는데 이제 두 번째 교회가 탄생한 것입니다. 이 안디옥 교회의 탄생의 의의는 뭘까요? 안디옥 교회는 이방인을 위해 선교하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방 선교의 본부, 그야말로 선교의 전초 기지가 되었습니다. 수많은 교회들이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세계 곳곳에 세워집니다. 아무래도 이방인 교회이기에 이방인들에게 선교하기에 부담이 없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안디옥 교회 탄생의 또 다른 의의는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25절 이하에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나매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안디옥에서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을 밝혀주는 그리스도인이란 말이 비로소 생겨났습니다. 비로소 주님께서 기다리고 기다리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스도인, 헬라어로 크리스티아노스, 영어로는 크리스찬이죠. 이 단어는요, 신약성경에 딱 세 번 나옵니다. 사도행전 11장 26절, 26장 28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4장 16절에 나옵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우리들의 정체성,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아이덴티티를 무엇보다 잘 표현해 주는 단어가 바로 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럼 그리스도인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헬라어는 그 뜻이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그리스도의 것이란 뜻이랍니다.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일하며 낮에는 그리스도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 밤에는 그리스도를 꿈꾸며 그들의 의식과 사고는 그리스도로 젖어 있으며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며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늘 그리스도 중심의 놀라운 삶을 바라보고 있을 때 이러한 사람들을 이해할 수 없다 하여서 세상 사람들이 붙여준 것이 그리스도인, 크리스티아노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성도들 스스로 자신들이 붙인 말이 아닙니다. 성도들의 삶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붙여준 명칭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자기들의 가치관으로 볼 때 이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람들이다. 대체 저들이 왜 그런가 주시하다가 아하, 저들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구나 하여서 붙여준 단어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만큼 철저하게 그리스도에게 속하여 사는 사람이란 뜻이겠죠. 이러한 초대교회의 교인들의 자기의 정체성을 밝혀주는 말씀이 로마서 14장 7절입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갈라디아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골로새 3장 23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러분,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범사의 모든 일에 모든 사람에게 주께 하듯 하는 사람, 모든 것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는 사람, 그래서 그의 모든 언행에 그리스도의 향, 그 예수의 향이 물씬 풍겨나는 사람, 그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 아닙니다. 그리스도에 취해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의 언행에, 그의 삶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사람을 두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했던 겁니다.
자신이 누군지 아십니까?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계십니까? 이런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파리 감옥에서 죄수 하나가 여자로 변장하여서 여장을 하고 탈옥한 일이 있었습니다. 몸차림도 그렇고 몸짓도 그렇고 목소리도 영락없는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교도관들을 속이고 깜짝같이 탈옥을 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는 도시 중심가에서 너무나도 쉽게 붙잡혔습니다. 어떻게 해요? 멋진 그 파리의 패션 의상이 걸려있는 거리를 지나가는데 그 멋진 쇼윈도의 화려한 옷들을 한 번도 쳐다보지도 않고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러자 그걸 이상하게 여긴 경찰이 불심검문해서 체포했답니다. 이해가 안 되십니까? 어느 사모님이 백화점에 가서 비싼 옷 하나 사서 집에 왔어요. 이 사실을 알고 목사님이 화를 내세요. 당신 정신이 있어 없어? 어떻게 사모가 이런 비싼 옷을 산단 말이야. 이런 옷을 사고 싶은 충동이 일어날 때마다 예수님이 그러신 것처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소리를 칠 일이지 말이야. 그러자 사모님이 그랬대요. 저도 알아요. 그래서 저도 사탄에게 외쳤어요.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아, 그럼 된 거 아니요? 그러니까 사모님이 그러시더래요. 그런데 사탄이 뒤에서 그러더라고요. 사모님 뒤에서 보기에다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laughs> 그래서 정신이 나가서 사탄. 무슨 얘기일까요? 인간은 자신을 누구인가로 인식하는 대로 행동을 해요. 자기가 누구인가 알고 있는 대로 행동한다는 얘기예요. 파리의 죄수는 여장을 했지만 여성이라는 의식이 자신에게 없었기에 결국 남성처럼 행동하다가 붙잡힌 거죠. 내가 누구인가를 의식하는 자기의 정체인식이 결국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내가 어떤 태도를 갖고 사느냐 하는 나의 태도와 행동을 결정합니다. 그럼 여러분은 누구입니까? 누구라고 자신을 의식하고 살고 계십니까? 일터, 가정, 직장, 학교에서 자신을 누구라고 여러분은 과연 생각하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해줘도 자신이 스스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산다면 그의 삶에 그리스도인다운 것은 전혀 없을 겁니다. 아무리 목사가 여러분은 그리스도인입니다라고 감동적으로 설교를 해도 여러분 스스로 이 사실을 깊이 인식하지 못하고 동의하지 못한다면 여러분의 생활과 언어에는 세상의 모습만이 가득 차 있을 겁니다. 이 말은 뒤집어 말하면 여러분의 생활과 언어, 가치관을 보면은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교우들이 직장에서, 학교에서, 동네에서 불신자들에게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활을 보면서 그리스도에 충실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리스도에 충실한 사람들이라고 불리기를 바랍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군사 중에 알렉산더라고 하는 동명이인의 병사가 있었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위대한 인물로 추앙을 받는데 이 알렉산더라는 병사는 아주 형편없는 생활로 알렉산더라는 이름을 아주 아주 우습게 만드는 그런 병사였습니다. 이 사실을 전해들은 알렉산더 대왕은 어느 날 그 병사의 막사를 찾아가서 겁에 질려 있는 그 병사 알렉산더에게 이렇게 명했답니다. 내가 너한테 두 가지를 명한다. 네 이름을 바꿔라. 그게 싫으면 네 삶을 바꿔라. 오늘날 한국교회 그리고 그 성도들의 문제가 뭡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기의 정체성이 분명하지 않아요. 정체성에 혼란이 왔어요. 무조건 교회만 다니면 되는 줄 알아요. 축복받고 잘 살기만 하면 다 되는 줄 알아요. 교회는 오로지 심한 전도병에 걸려있고 교인들은 극도의 성공병에 걸려있어요. 이건 아예 광적이에요. 이데올로기적이에요. 전도에 조그만 딴죽을 걸면 믿음 없는 사람으로 낙인이 찍히고 형편없는 신자로 전락이 돼요. 어느 교회에서는 말이죠, 전도를 못하면은 피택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임직을 안 시킨대. 전도 한 명도 못하는데 무슨 장로, 집사, 권사가 되냐고. 이게 언제부터 한국교회가 이렇게 됐습니까? 세상에서 돈 못 버는 사람은 믿음의 세계에서도 낙오자로 여겨지는 분위기래요. 돈이 없으면 교회에서 말도 못합니다. 어느 교회에서 멀쩡한 장로님이 사임서를 불쑥 냈대요. 왜 그러냐 했더니 이유가 그래요. 사업이 부진하여서 돈이 없어 장로직을 사임한다고 말이에요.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이게. 신앙의 자부심이 세속적 가치로 평가를 받아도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정체성의 회복입니다. 내가 누구입니까? 목사, 장로, 집사, 권사, 교사, 찬양대원, 부장, 회장, 부자, 가난한 자 다 좋아요. 그러나 그 모든 것에 우선하는 것, 선행해야 하는 것은 자기 정체성이에요. 내가 누구냐 말이요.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난 목사이기 이전에 나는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리스도인. 내 삶을 좌지우지하는 것은 그리스도야.
우리의 모든 삶의 동인, 가만히 있다가도 꿈틀대는 반응을 보이는 동인은 돈이 아니에요. 명예가 아니에요. 이익이 아니에요. 체면이 아니에요. 우리의 모든 언행은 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명제입니다. 아, 왜 그렇게 하십니까? 라고 물을 때 다른 설명 필요가 없어요. 네, 나는 예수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야죠. 왜 그렇게 퍼주면서 사느냐고 물을 때, 예, 나는 돈이 많아서 마음이 좋아서 그럽니다가 아니라, 네, 나는 예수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자존심도 없느냐고 할 때에, 네, 아니요, 나는 예수 믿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는 거지요. 우리는 예수님의 심장으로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향기를 풍기며 살아야 합니다. 예수 때문에 참고, 예수 때문에 희생하고, 예수 때문에 정직하고, 예수 때문에 낮아지고, 예수 때문에 용서하고, 예수 때문에 성실하고, 예수 때문에 충성하고, 예수, 예수, 예수. 우리의 모든 삶은 예수가 그 중심이 되어야 합니다. 그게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불려져야 합니다. 이번 주간에는 명절 추석이 있죠. 집안 식구들을 만나죠. 많은 친구들도 만나죠. 이러저러한 사람들도 만나죠. 그 만남에서 사람들이 내가 그리스도인임을 눈치채도록 삽시다. 혹시 그동안에 교회 다니세요? 이렇게 물어보도록 삽시다. 전에로 날 기억하지 말고 오늘의 나로 말이요. 그동안에 혹시 예수 믿으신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도록 삽시다. 그러면 뭐라고 대답한다? 네, 나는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그 유명한 어디 교회? 그렇지, 왕십리 중앙교회 다닙니다. 만남과 만남 속에 자신이 누군지 분명히 보여주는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라는 의식을 갖고 우리가 사람을 대한다면, 모처럼의 가족 친지들을 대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행복이, 평화가, 즐거움이 가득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때문에 이번 명절은 행복이 가득한 복된 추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예수님, 우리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우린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인답게 살게 해주세요. 뭐 삶의 여러 가지 상황과 마음의 소망들과 여러 가지 것들은 많지만 가장 분명한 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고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여기에 벗어나지 않게 해주시고 그리스도인답게 그리 살게 하여 주시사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서 그리스도를 느끼게 하여 주시고 예수를 볼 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오랜만에 만난 사람들이 너 그동안에 교회 잘 다녔구나. 너 그동안에 예수 잘 믿었구나. 사람들이 눈치채게 해주시고 그 자리에서 내가 복의 통로, 너는 세상의 복이라 복이 되라 하신 그 말씀 그대로 참으로 기쁨의 통로, 감사의 통로, 희열의 통로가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인, 이 땅을 행복하게 만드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이번 추석 명절에 우리들의 삶의 사명을 다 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채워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